네, 안녕하세요. 실크로드예요, 고객님들. 한 주간 시작이니까 오늘 또 이렇게 아주 깔끔하게 잠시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오늘 있잖아요. 이거 안 보여드렸던 옷을 제가 하나 들고 나왔어요. 겨울에 이게 단가가 조금 셌고, 이렇게 간절기 용도로 입으신다면 뭐 두말할 나위가 없는 그런 아주 구스, 말하자면 오리털이 아닌 요거는 거위털이라고 말씀을 드리죠. 아주 좋고요. 가볍고 따뜻해요. 이거 근데 밥도 제대로 들어가 가지고 이렇게 해서 입어 놓으시면 정말 맵시 있는 옷이거든요. 국내산 제작이고요. 요거 제품 자체가 완벽에 가깝습니다. 자, 요렇게 한번 봐주시죠. 너무 이쁘죠? 원단, 원단도 좋지만 요게 첫째는 다른 것보다 조금 사이즈도 좋아요, 손님. 요렇게 좀 봐보실래요? 자, 요런 모델이에요. 뒷디자인은 요렇게 생겼고요. 앞은 요렇게 약간 에리가 올라오는 듯 하지만 완전히 올라오지 않아서 부담스럽지 않고요. 요렇게 제껴서 입으시면 되고, 추울 때는 끼시면 되는 거고요. 자, 요렇게 두 가지. 현재 오늘은 색깔을 베이지 색깔 연한 것도 있는데요. 지금 색깔이 빠졌어요, 다. 그래서 요거 두 가지만 제가 보여드리니까 혹시 마음에 드시면, 근데 이런 거 꼭 하나 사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은 이게 중간에 우리가 지금 두꺼운 거는 지금 다 빠졌고, 연한 거 요거 지금 이제 앞으로 조금 얇은 계절에 입을 건데요. 요 소매도 이렇게 처리를 아주 이쁘게 했어요. 여기 다 솜, 저기 저 고무줄을 넣어 가지고 바람 들어가지 않게 옷이 이렇게 허벌떡하지 않고 세련되게 나왔다고 합니다. 너무 이쁘게 나왔는데 이거 어떠세요, 손님? 이런 건 거위털 진짜 좋은 거고요. 여기 이렇게 만지면은 완전히 있죠. 가슴털 만지는 그 느낌이 손에 와 닿아요. 너무 좋다고 합니다. 자, 원단 좀 보세요. 진짜 좋아요. 바람막이 다 되고요. 솔직히 속에다가는 이렇게 오리털도 진짜 거위털도 예쁜 거 좋은 거 넣었고요. 제품 하나하나 완벽이고요. 국내산입니다. 저희가 가격을 예, 이렇게 해서 이제 가격을 또 좀 알려드려야 되잖아요. 이게 원품 가격 자체는 삼십만 원대 호가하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은 요 자체가 구스기 때문에 단가가 좀 세고요. 요 하나하나 누빔 자체를 조금 좀 튀게 올해 신상 너무 좋고요.
국, 국산.
국내산 제작 맞습니다. 네, 요렇게 중국산하고는 조금 다른 게 느껴져요. 요 단추 색깔이나 이런 것도 다 진짜 완벽에 가깝습니다. 너무 이쁘게 나왔다고 손님들이 좋아하셔요. 요거 네, 보시면 아시죠? 제품 너무 좋습니다. 요거 밑에 끈은 조금 또 이렇게 허벌떡하고 터지는 거 싫어? 그럼 이걸로 조이는 거예요. 끈으로 조였다 돌렸다 하실 수 있고요. 사이즈는요, 손님 육부터 육부터 구까지 구까지 입으시면 돼요. 요건 지금 제품 자체가 아주 새로운 진짜 따끈따끈한 지금 딱 제철이에요. 왜냐면은 완전히 추울 때 아주 겨울용으로는 조금 좀 산득하지 않을까. 그러니까 요거에 모자가 달리든가 뭐 이러면은 또 겨울에도 입는데 아직은 진짜 괜찮, 이제부터 괜찮을 것 같아요. 예, 가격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저희 요거 있잖아요, 손님. 요렇게 해서 그냥 더 이상 얘기 안 드릴게요. 싸게 싸게 십육만 삼천 원. 십육만 삼천 원. 예, 완전 파격 세일이에요, 이거. 이거 원단이요, 너무 좋은 데다가 이렇게 구슬을 넣었기 때문에 입어놓으시면 진짜 맵시도 있고요. 올해 잠깐 입으셨다 내년에 입으시면 한참 입으시죠. 요거 삼월달까지 요거 입으시는 거죠, 우리가. 그죠? 저거 좀 아이보리하고 세 가지 색깔 보여드릴 수 있어요. 사이즈는 라지부터 X, 허리 삼십사까지, 네? Medium, large, X 삼십사까지. 알겠죠, 손님? 자, 이렇게 해서 보여드렸습니다. 어휴, 더워. 이거 진짜 덥다, 이거. 정말 덥다. 어, 더워. 여기도 있어요. 요거. 손님, 저거, 요거 입은 거 어떠세요? 괜찮지 않아요? 요렇게 해서 바지는 요런 바지에다 입으면 사실 제격이에요. 왜냐하면은 요 바지 자체가 통이 너무 넓지도 않고 그렇다고 너무 좁지도 않으면서 일자 통바지 요거. 원단은 요게 벨벳 골지. 너무 이쁘다고들 하시네요. 요 뒷디자인은 요렇게 이쁘게 나왔습니다. 예, 아주 좋아요. 요거를 색상을요, 제가 설명드릴게요. 검정도 있고요. 요렇게 그린, 자, 요렇게 아이까지, 아이도 있어요. 저희가 아이까지 세 가지 컬러인데 지금은 다 빠지고 요거 지금 두 가지 남아 있습니다. 지금 손님들 원하시면요, 저희 공장에 예곤 있으니까 바로 보내드릴 수 있고요. 지금 잠깐 입으시면 아주 진짜 따뜻하고요, 편하죠. 이게 국내산이 그래서 좋은 거예요. 입으면 패턴이 한결 이뻐요. 입으면 이 앞뒤에 나온데 엄마들 필요한 부분은 다 내어, 내, 놔놓고 또 그거 하신 부분은 또 다 잘랐어요. 그래서 너무 편하고 좋다고 그러니까 하나씩 장만하세요. 요 바지도 있잖아요, 손님. 오만 구천 원짜리입니다. 오만 오천 원 드릴 거고요. 예, 오만 오천 원. 그리고 또 요렇게 해서 요 웃들이 잠바 설명할게요, 손님. 요거는 지금 이제 손님들한테 내가 설명드렸지만 색상이 두 가지예요. 바지는 오만 내가 삼천 원 드린다고 했어요.
오만 오천 원이요.
오만 오천 원, 오만 구천 원짜리예요, 그거. 그냥 남는 거 다 그냥 없애버리는 거예요. 있는 상태에서 이제 없애는 거예요, 저희가. 자, 요렇게.
가볍습니다. 옷이 엄청 가벼워요. 이렇게 해서 그냥 하나 입고 나서시면 아무데에 가도 괜찮아요. 너무 가볍고 따뜻하고요. 첫째는 좀 패션이 유행에 가까운 옷이죠. 예? 흐름에 맞는 옷이라고 봐요. 너무 이쁜 거예요. 요거 사이즈는 팔십팔까지만. 네, 더 크시면 좀 안 될 것 같고요.
양면 이건 뒤집은 거죠.
칠십칠, 팔십팔 요렇게 입으십시오. 요건 요렇게. 예. 뒤집으면 요런 식으로 되고요. 요거 뒤집으면 또 요렇게 똑같이 나옵니다. 요것도 가격을 손님 있죠? 저희가 싸게 팔았습니다. 먼저 요것도 가격을 내가 지금 말씀드리자면은 이게 육만 구천 원씩 드렸던 거예요. 육만 구천 원. 육만 오천 원 드릴 겁니다, 손님. 육만 오천 원씩. 요거 지금 무스탕 이렇게 파는 거 아니에요. 시세 잘 보세요. 요 털 빠짐없고 정말 괜찮으신 거니까 예쁘게 하나씩 주문하시면 되겠네요. 아이고 더워. 내가 벗을게요. 더워서 도저히 못 입고 있겠네. 있을라 그랬더니. 자, 요렇게 티셔츠 좀 보여드리고 제가 가겠습니다. 자, 요거 사이즈 좀 보실래요, 손님? 큰 거. 엄마들, 뚱뚱한 엄마들 구구짜리. 요거 단추 자체도 귀엽고요. 구구짜리 엄마 있으실 때는 얼른 들어오세요. 요거 실도 좋은 거고요. 색상이 요렇게 있습니다. 보라 색깔도 괜찮고, 요거 베이지도 예쁘고, 요렇게 세 가지. 자, 요렇게 보세요. 요런 거는 손님들이 입어서 내 얘기를 할 것 같아요. 왜 그러나 하면은 따뜻도 하고요. 보풀하기 많이 안 나고요. 첫째는 사이즈가 좋으니까 조금 좀 가슴 좀 있고 뚱뚱하다. 내가 좀 뚱뚱해서 그러는데요. 좋아요. 이쁘죠? 요거 갈아 좀 보세요. 나온 거. 진짜 예쁘게 짰지 않았어요? 외출이 되는 거고요. 세련돼 보이기도 합니다. 색깔은 이렇게 세 가지. 예, 이렇게 예쁘게 나온 건 진짜 귀하죠. 드물죠, 손님. 자, 요거 가격 얘기 드릴까요? 제가 지금 드릴 수 있는 가격은요. 요거는 지금 삼만 삼천 원 드리겠습니다. 삼만 삼천 원. 자, 그리고 요렇게 있어요. 요것도 사이즈는 큰데 요거보다는 뭐 그래도 조금 적지 않을까? 어, 요게 워낙 요 단추, 오색 단추가 좀 크게 나왔던 거고요. 요거는 그거에 비하면 살짝 그런데 요것도 구구까지 입으시겠습니다. 사이즈가 아주 활랑하니 이쁘고요. 요건 하피스로 또 옷을 갖다 이렇게 살렸어요. 요거 하피스 보이시나요? 가까이 보여드리니까 보이시죠? 자, 요렇게. 요것도 보세요. 아주 귀여워요. 실도 좋아요, 손님. 실도 엄청나게 좋은 거를 썼거든요. 요거 실이 포근포근하면서도 사이즈가, 첫째는 사이즈가 엄청 좋아서 엄마들한테 인기 백 퍼센트. 아이고, 충분해요. 구구 입으십니다. 구구까지 아주 변함없이 입으실 수 있는 거예요. 예, 가격 얘기 드릴게요. 요거 손님들한테 팔 수 있는 가격 이만 구천 원.
사이즈 큰 거예요, 손님. 요거 두 가지, 지금 색깔 보라색하고 세 가지 보여드린 것과 요거는 똑같은 건데 가격은 그거는 자가들을 짰기 때문에 단가가 조금 세서 삼만 삼천 원, 요거는 이만 구천 원. 손님 요거 있잖아요. 제가 요, 요 니트웨어 요거 좀 보여드리려고요. 요거는 지금 가디건이에요, 손님. 여기다 모자티를 제가 받쳐놓은 것 뿐인데요. 요거 있잖아요, 손님. 요것도 있고, 요거는 빨간색하고 두 가지 남아 있고요. 예, 요거는 핑크와 검정 요렇게 있고요. 요거를 손님 있죠, 이만 오천 원씩만 받겠습니다. 요거 실자체들이 정말 입어본 사람은 또 찾는 그런 정도의 아주 울이 살짝 섞여 가지고 뜨거운 물만 안 넣으시면 되는 거예요. 너무 편하고요. 사이즈는 칠십칠. 사이즈는 더 큰 분은 조금 힘드실 것 같아요. 칠십칠 정도. 아주 이뻐요. 가볍게 입으세요. 이런 거 너무 이쁘게 나와서 손님들 입고 나가시면 다 이쁘다 그래요. 요거 이만 오천 원씩. 네. 파격적으로 드리는 거니까 예쁘게 하나씩 입으세요. 빨간색도 있습니다. 네, 손님들 주문하셔요. 그것도 그렇게 싸게 드릴 때 장만하시면 좋죠. 요것도 있습니다. 자, 요거, 요 잠바. 뭐 사이즈가 크지 않다고요. 예, 엄마들이 칠십칠 입으시면 아주 이쁘대요. 팔십팔짜리 분한테 조금 타이트하다는 얘기 들었습니다. 요거 브라운 색깔하고요. 요 검정도 있는데 지금 물건이 아침에 다 소진됐습니다. 그래서 요거 브라운만 보여드려요. 색상은 세 가지, 벽돌, 그러니까 자주색빛 벽돌, 검정, 밤색 요렇게 세 가지인데요. 요거 가격을 손님 이만 팔천 원씩 드렸잖아요. 제가 요거 모자다리 요렇게 드리면은 정말 입으실 만한 거예요. 조끼하고 두 가지인데 요건 지금 현재 잠바입니다. 음, 요거 집업 너무 편하고 이쁘죠. 이만 팔천 원씩. 손님 요 티는 속에 티가 요게 지금 엑스라지가 하나 남았습니다. 요거는 국내산이에요. 진짜 예쁘고 정말 물건은 짭짜름하고 기장도 조금 갸름한 거 찾는 분 아주 very good인데, 요거는 손님 우리가 여기서 삼만 구천 원씩 팔던 건데요. 하나 남았기 때문에 손 들어주세요. 이만 원만 받겠습니다. 이만 원이 원가가 안 돼요. 이게 원가가 국내산이고 보통 다 이만 칠천, 팔천 원 되는 건데 그렇게 말고 제가 밑져도 조금 밑질 테니까 이만 원에 드릴게요. 한 장 남은 거라 없앨 마음으로. 여기도 다 요거 스모크로 해서 늘어나지 않아요. 목이 너무 편한 거예요. 이만 원만 주세요.
손님 명절이 다가오니까 우리 이런 거 하나 입으시면 어떨까요? 고객님들, 손님들 가정에 또 아무래도 자녀들도 오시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뭐 바지 쪼가리 입고 흔드는 것보다 이렇게 원피스 하나 입어주시면 품위도 있고 따뜻하기도 하고 아래에 배 나온 것도 좀 커버되고 너무 편하고 좋으시거든요. 이런 거 하나씩 입으시면 어때요? 요거 제가 또 가격도 싸게 싸게 드렸잖아요. 요거는 진짜 파격으로. 우리 요즘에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색깔 너무 이쁘죠? 혹시 필요하신 분 계시면 손 들으셔야 돼요. 이건 보통 사이즈 삼십이까지만 입으셔요. 더는 안 되시고 요거는 더 큰 거 달라시면 드릴게요, 손님. 자, 여기도 있습니다. 요거는 지금 별대 뚱뚱한 분들 내가 책임지고 해드릴게요. 너무 이쁘고요. 가벼워요. 손님 따뜻한 소재입니다. 울이 좀 섞이고 막 빨아도 되고 보풀하게 안 나고 실용적이고 따뜻하고요. 그러면 최고죠. 집에서 그냥 잠옷 삼아 입다가 뭐 손님들 오셔도 괜찮고 누워서 자도 괜찮고 너무 이쁜 거예요. 요거 가라도 이쁘잖아요. 그죠? 화사하게 입으세요. 이런 건 막 입는 거는 밝은 게 이뻐요. 자, 요렇게 해서 외출하실 수도 있는 것도 있고, 요거는 가라가 보통 가라, 보통 사이즈인데 큰 것도 있습니다. 너무 이뻐요. 주머니까지 다 짰습니다. 주머니 요렇게 해서 주머니까지 짜가지고 나들이복도 되시겠지만 이런 거 입고 나들이는 우리가 안 하잖아요. 옷이 있는데. 그래서 이런 건 막 입고 그냥 편하게 집에서 입고 뭉기는 건 색깔이 좀 밝아도 이쁘거든요. 이런 거 그냥 가볍게 하나 입으시고 외출도 하시면 뭐 가벼운데 코트 하나 걸치면 나가는 거죠. 너무 이뻐요, 손님. 요거 가격 알려드릴게요. 요거 하고 이제 벨벳까지 있는데요. 혹시 벨벳은 정말 멋지고 외출이 되고 이게 먼지가 안 탄다는 게 특징입니다. 이게 완전히 장점은 먼지가 많이 안 타요. 그 전에 벨벳은 막 먼지 타가지고 못 봐줬거든요. 근데 요즘은 이게 그런 게 없어요. 조직 자체가 굉장히 좀 매끄럽게 잘 짜져가지고 보풀하기가 안 요 사이즈가 큰 것도 있고요. 적은 것도 있어요. 엄마들이 입어서 외출할 수도 있는 정도의 이건 그런 옷이죠. 원피스 롱으로 입으셔도 되고 좀 적은 분 계시면 들어오셔도 돼요. 제가 드릴 수 있습니다. 적은 사이즈도. 자, 무조건 다 요거 있죠. 이만 오천 원씩만 받겠습니다. 이만 오천 원. 벨벳도 이만 오천 원. 사이즈는 손님 주문하시면 다 가능하셔요.
어디 사진을 좀 보내야 되길래 사진 찍는데요.
자, 요렇게 요거는 지금 이제 잠바 스커트 치고는 처음 보여드리는 거죠. 색상은 이렇게 세 가지예요, 손님. 저희가 요거는 지금 현재 누구나 이제 좀 맞춤으로 해달라고 해서 해드리고 남은 건데요. 만약에 마음에 드신다면 이게 지금 안에는 다 패딩입니다. 패딩을 넣어서 압축시킨 말하자면 본딩 스타일의 원단인데요. 국내산이고요. 요거 이게 사실 단가 세게 나가는 거예요. 삼만 오천 원씩만 받겠습니다. 세 가지고요. 사이즈는 팔십팔까지만 입으세요. 더는 안 되실 것 같아요. 요거는 팔십팔까지 막 입으시고 색상은 이렇게 세 가지. 너무 이쁘죠? 가볍게 입으시면 돼요. 이런 거는 너무 이쁘게 나왔다고 좋아하시거든요. 그리고 이제 적은 분들, 너무 큰 사람은 요건 못 입어. 요거는 팔십팔까지 칠십칠, 칠칠육육 입어도 이쁠 것 같아요. 자그마하신 분, 좀 멋지고 고급스러운 거, 좀 특이하기를 원한다, 요렇게 입으시면 돼. 요거 응? 보셨죠? 요거는 완전히 원단이 밍크 성분이에요. 밍크같이 여기 오돌도돌하게 다 이렇게 털이 길게 짰는데 색깔도 이쁘잖아요. 요거 보세요. 좀 독특하죠? 요 앞선은 목선을 요렇게 라운드로 입으면 이쁜데 사이즈가 크지 않으니까 좀 저금하신 분들 들어오시면 정말 예쁘실 것 같아요. 이거는 가격이 조금 세요, 손님. 근데 그냥 싸게 같이 맞출게요. 오만 구천 원 파격입니다. 그리고 여기에도 또 요렇게, 여기는 내가 말씀 먼저도 드렸더니 몇 개 가져가셨는데 요거 예쁜 아이 오드리 헵번, 아주 유명한 영화 배우죠. 요 액세서리를 이렇게 꼽아놨더니 오드리 헵번 원피스 주세요. 이게 잘 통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오만 구천 원. 요거는 사이즈가 구구까지 충분히 맞으시고요. 요거는 사이즈가 그거는 좀 안 되실 것 같아요. 조금 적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해서 가격은 똑같이 오만 구천 원씩 맞춰 드릴 거예요. 같이 하나씩 입으시라고 권하고 싶어요, 손님. 그리고 이제 내가 오늘은요, 날씨가 아직은 그래도 이런 거 입으실 때예요. 요거 사이즈가 큰 게 있어서 하나 권해봐 드리려고요. 요즘 엄마들이 뚱뚱한 엄마, 요 구구까지 입으시면 되겠습니다. 너무 짧은 거 싫어요. 그런 분들 조금 기장이 조금 길게 이렇게 너무 가볍고 이쁘잖아요. 요 오리털이에요, 손님. 자, 요렇게 보시겠어요? 요렇게 뒤도 까만 색깔도 이쁘고요. 요거 디자인은 딴 거보다 요런 데다가 포인트를 줘서 좀 흔하지 않을 것 같아요. 입은 거 또 만나진 않으실 거고 올해 신상이니까 좀 특이하고 좀 비싸도 된다, 요런 거, 그런 분들은 요걸 하나 입으셔야 돼요. 진짜 이쁘거든요. 기장 적당하고 이쁘시죠? 가볍습니다. 아주 안 입은 것 같아요. 품은 이렇게 크게 나왔어요.
구구까지. 예, 조금 크게 나왔습니다. 가격 손님 제가 설명드릴게요. 칠만 구천 원만 주십시오. 두 가지 칼라. 예, 사이즈는 한 가지예요. 자, 여기도 요렇게 가볍고 예쁘게. 응? 이쁘지 않으세요? 요거는 요렇게 있을 때 사시는 거예요. 요거, 요것도 삼만 삼천 원씩 드렸잖아요. 사이즈, 아, 말하자면 medium, large, 엑스 투, 엑스까지 입으시면 넉넉하죠? 예, 저희가 사 사이즈는 웬만하면 허리 삼십 한 이, 삼까지 충분하게 맞으시니까 주문하십시오. 요 색깔이 다 괜찮은 거니까 여기다 회색깔 한 가지가 더 있어요. 삼만 삼천 원. 이게 말하자면 경량이라 오리털이에요. 이렇게 생겼어도 오리털이고 따뜻하고 가볍고 옷 속에다 입었다가 어디 가서 벗으시면은 딱이에요. 너무 이뻐요. 자, 요 잠바 스커트 한 차례만 더 보여드릴게요. 자꾸 보시자 그래서 손님들 제가 좀 음, 욕구를 충족시켜 드립니다. 자, 요 잠바 스커트는 언제 봐도 좋고 언제 봐도 따뜻하고 가벼워요. 요거는 국내산 제작이고요. 누빔 자체가 솜이 딴 데로 빗나가지 않게끔 아주 잘 비벼, 잘 누벼졌습니다. 색상이 요렇게 세 가지예요, 손님. 자, 여기도 있고요. 요거 한번 보세요. 요 티도 요거 색깔 보셔야 돼요. 요렇게 해서 입으시면 되고요. 또 여기다가 검정 색깔이 있고요. 자, 요렇게 있고. 으야! 자, 요렇게 네 가지 색깔. 지금 잠바 스커트를 색깔을 지금 내가 여러 가지 보여드리는 이유는 손님들이 계속 요건 해가셔도 하나씩 더 주문하시는 엄마도 있고, 본인 또 어머니 또 하나 사드린다고 하나씩 준비하시는 분도 있고 그래요. 가격도 싸고요. 국내산에다가 사이즈는 큰 분도 되고 좀 적어도 되시고 삼만 구천 원입니다. 네, 요것도 쭈구리 티도 좀 구경하십시오. 요거 쪼그리 우리 거 요거 사이즈는 구애를 안 받죠. 목선은 요렇게 접어서 입으셔도 되고요. 그냥 내려서 입으셔도 돼요. 자, 만 원씩. 요렇게 색깔 세 가지 지금 보여드렸고요. 잠바스커트 삼만 구천 원이라고 말씀드렸거든요. 근데 이제 티셔츠 색깔을 내가 요렇게 좀 보여드릴게요. 요거 검정도 있고 흰 것도 있고 그린, 아유, 요 회색깔도 너무 멋져요. 그레이라고 말씀드리죠. 또 요거 빨간 거 보카시를 좋아하시는 분이 있어요. 왜냐면 좀 밝은 걸로. 그리고 요렇게 보라.
자, 요거 가라는 또 요것도 아주 이쁜 에트로 가라라고 얘기하죠. 너무 좋습니다. 요거 잘 자라니 바탕이 그린이에요. 이것도 그냥 화사하고 밉지 않아요. 색깔. 자, 곤색 찜하셔야 돼요. 요거는 나 이 색깔 주세요. 아이고 좋아요. 네, 제가 다 챙길게요. 색깔은 손님 이렇게 보시는 중에서 골라가지고 주문하시면 아주 끝내주죠. 뭐 두 장씩 하세요. 만 원씩 드리니까. 딴 집 거보다 이게 소매도 그렇고요. 이중으로 다 우라가 들어가 있어서 편리하시죠. 뭐 너무 따뜻해요. 그리고 저도 입었지만 이게 진짜 엄청 따뜻하고 목 늘어나는 줄 모르고 아주 편하고 싫증이 안 나요. 너무 좋으니까. 가볍게 하나씩 입으시라고요. 만 원씩. 네, 색상 보세요, 손님. 오늘은 요렇게 해서 보여드리고, 얘가 티셔츠는 더 이상 설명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아휴, 요거를 한번 더 보여드리고 끝내야 되겠다. 자, 요렇게 볼게요, 손님. 요거. 자, 요렇게. 자, 요것들 다 만 오천 원씩 받아요. 제가 만 오천 원만 받겠습니다. 자, 요렇게 색깔 가라 다 좋고요. 사이즈 투 엑스까지 있습니다. 너무 괜찮은 거니까 이럴 때는요, 얼른 주문, 전화 주문하셔야 돼요. 계속 있진 않아요. 자, 요 자가드도 이만 삼천 원짜리 빨간 색깔하고 두 가지. 너무 좋아요, 손님. 이런 것들을 있을 때 사시라고 얘기하는 거야. 빨간색이 있는데 어디로 갔지? 어, 됐어. 아, 여기 있네. 아이고, 아이고. 자, 요렇게 빨강. 자, 이만 삼천 원씩 티셔츠. 사이즈는 구구까지 있습니다. 보풀하게 안 나는 소재예요. 원단 자체가 엄청나게 실용적이고요. 진짜 잘 짰습니다. 이 조끼는 요게 이만 칠천 원인데요. 요것도 입을만 하셔요. 투 엑스까지 라지 엑스 투 요렇게 나오는 거니까 국내산은 요런 게 또 조금 사이즈별로 있는 게 특징이죠. 아주 좋아요, 손님. 가볍게 입으시면 돼요. 너무 잘 나왔으니까 하나씩 갖다가 예쁘게 입으시면 돼요, 손님. 자, 여기도 있습니다.
요거는 손님 라지 엑스 투까지 있잖아요. 또 투 엑스보다 조금 더 큰 것도 있어요. 요 색깔은. 근데 가격을요, 솔직히 요거는 국내산이라도 조금 비싸요. 신축성 강하고 너무 좋다고 하십니다. 삼만 구천 원씩. 색상은 세 가지, 회색깔까지. 사이즈가 요거는 내가 하나 입으면 진짜 아야도 안 하고 또 다들 집어가시는데 오늘 제가 못 입었어요. 저 오늘 지금 만 원짜리를 좀 팔으려고 만 원짜리 입었습니다. 요거 삼만 구천 원. 손님 예쁘게 하나씩 입으시고요. 제가 또 설명하는 거 있어요. 왜냐하면은 요거 혹시 뚱뚱한 분 계십니까? 티셔츠만 두 개가 남았는데요. 홈웨어로 그냥 편하게 입으실 수 있는 분들. 내가 요거 티셔츠도 빅 사이즈예요, 손님. 이렇게 뚱뚱하신 분들 따뜻한 소재 만 오천 원씩만 받겠습니다. 요거 만 오천 원. 가라 두 가지. 자, 사이즈 큰 거 찾으시면 돼요. 적은 분은 못 입으셔요. 커요. 사이즈가. 이거 국내산 제작이고요. 너무 예쁘게 나왔습니다. 아이고, 에, 에. 자, 자, 요 바지도 보실래요? 요거. 요게 지금 솔직히 임자로 찾아갔는데 사이즈가 <laughs> 적다고 쫓겨왔어요. 이거는 사이즈가 커도 그렇게 많이 크진 않아요. 그래서 쫓겨왔는데 뭐 허리 한 칠십칠, 팔십팔, 구십구까지는 좀 그럴 것 같아요. 팔십팔까지 입으시라고 권하겠습니다. 요 바지는요, 손님, 요 원단 자체가 속에다가 이렇게 기모가 들어가서요 엄청 따뜻하거든요. 요거를 갖다가 제가 싸게 사만 삼천 원. 디자인은요, 뭐뭐 디자인인데 굉장히 괜찮게 나왔습니다. 진짜 이쁘게 나왔고요. 입어놓으시면 또 요 주머니도 그렇고 귀여워요. 네, 아주 따뜻하니 편안하게 입으시기는 최고. 막 입으십시오. 아주 좋은 겁니다. 자, 여기 요 안경 걸으세요. 안경. 우와. 자, 요 바지 좀 마지막 보여드릴까요? 제가 이거 이제는 있죠? 있는 게 한정이에요. 이제 한 넉 장 남았네요. 요거는 볼 줄 아는 사람만 사셔요. 하나 입으시면 더 이쁘다는 얘기를 아실 거고요. 옷이 정말 너무 멋스럽고 조촐하게 고급지게 나왔습니다. 국내산 이런 스타일 있지도 않아요. 딴 집에 가서 단가가 세서 하지도 않는데 제가 가격을 그냥 있죠, 파격으로 드릴게요. 이거 허리 삼십사 호까지 입으시면 아주 끝내주고요. 예? 너무 이쁘고 적은 것도 있어요. 가격 알려드릴까요? 오만 삼천 원씩. 오만 삼천 원 드립니다. 제가 드릴 수 있는 거는 정말 파격이에요, 손님.
음, 자, 요거. 요거는 진짜 무늬나 요런 것들을 개인이 찍은 거예요. 우리 친구가 찍어서 만드는 거지 시중에 깔린 색깔하고 깔린 가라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입어 놓으시면 모양도 이뻐요. 너무 이쁘고요. 애들어 이런 것들은 진짜 고급지게 잘 만들었다고 좋아하시는 거니까 하나씩 장만하십시오. 이런 거 이쁘지 않으세요? 자, 제가 한번 입어볼까요, 선생님? 입으면 아야도 안 하고 사가셔요. 많이 팔았습니다, 이거. 음. 자, 요렇게 낙낙하게 나왔는데요. 조금 좀 살집이 있으신 분도 요거는 커버가 되죠. 왜냐면 무지 같으면 모르겠는데 이 가라가 있으면은 굉장히 묻어가는 게 좋은 거예요. 편하고, 첫째는 뭐가 묻지를 않아서 좋고, 표시가 안 나잖아요. 전혀. 배가 나와도 표시 안 나고 너무 이뻐요. 예, 가볍게 하나 입으십시오. 어떻게 된 게 요거는 진짜 실용적이라고 했더니 손님들이 몇 분이 가져가셨는데 다 좋다고들 하십니다. 예, 여기다가 한 가지만 더 보여드릴까요?
가격, 가격이요.
네, 그러니까 요렇게 해서 편안하게 오늘도 요거 외출복 좋은 걸로 장만하시라고 꼭 보내드릴게요.
가격이.
가격은 십삼만 구천 원만 받겠습니다. 어차피 파격으로 팔아야 손님들도 하나씩 가져가셔요. 자, 오늘 월요일인데 이렇게 인사드렸고요. 나 또 내일 또 들어올게요. 이쁜 걸로 가지고 들어올 테니까 만나주세요. 이쁘고 좀 좋으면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